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뷰티마케터 샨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뉴욕 여행 브이로그를 올렸잖아요. 그래서 제가 뉴욕 여행 브이로그를 다 올리기 전에 뉴욕에서 산 제품들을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. 뉴욕에 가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가야 되는 우드버리 아울렛 쇼핑 꿀팁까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. 그러면은 뉴욕에서 산 제품들 함께 소개해볼까요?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티파니앤코 제품입니다. 뉴욕에 티파니앤코 랜드마크라는 곳이 있어요, 여러분. 파니에서 아침을이라는 영화가 있잖아요. 거기서 오드리 헵번이 창밖에서 주얼리를 바라보는 그 장면이 바로 티파니앤코 랜드마크에서 촬영을 한 거라고 해요. 그래서 제가 방문했을 당시에는 그 오드리 헵번의 약간 전시 같은 것도 있었고 그랬습니다. 짜자잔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네, 이 컵은 바로 티파니앤코 랜드마크 뉴욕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머그컵입니다. 사실 인터넷에 들어가 보니까 이거를 뭐 살 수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어요. 아무튼 직원분이 요거는 이제 exclusive 제품이라고 말씀을 하셨고, 그래서 뭔가 거기에 현혹돼서 좀 사게 됐던 것 같아요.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건 바로 엄마를 드리면 너무 좋아하겠다 싶어서 어머니 선물로 구매했던 제품입니다. 그냥 단순히 은색 띠가 아니라 진짜 실제 실버가 들어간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. 뉴욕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뭐 자유의 여신상도 있고요. 티파니앤코를 상징하는 이런 보석 같은 그림들도 있습니다. 아무튼 너무 예쁜 티파니앤코 컵이었습니다. 제가 첫 번째로 구매한 제품은 바로 또 여러분 아울렛 하면 뭐겠습니까? 바로 가방을 또 구매해야 되지 않겠어요? 바로 버버리의 요 캔버스백을 구매를 했습니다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사실 저는 버버리 가방을 사게 될 거라고 전혀 생각을 못했어요. 사실 원래 보고 싶었던 거는 펜디의 바게트백이 좀 눈여겨봤었어요. 그래서 펜디 바게트백이 면세점이나 아울렛에 있으면 무조건 구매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, 일단 제가 대한항공을 탔었거든요. 근데 그 T2 터미널이 당시에 면세점에 정말 물건이 하나도 없었어요. 그래서 그리고 아울렛에 가서도 저는 펜디를 일단 가봤었는데 남자분들 가방 거의 구하기가 힘들다고 생각할 정도로 제품들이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우연치 않게 딱 버버리에 들어갔는데 딱 이 가방이 너무 이쁜 거예요. 살짝 요 줄이 조금 얇아가지고 약간의 feminine한 느낌도 없지 않아 있지만 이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맸을 때도 그렇게 막 어색하지 않아요. 그래서 요 가방 같은 경우에는 여행 다니는 내내도 잘 썼었고, 그리고 생각보다 안에 많이 잘 들어가요. 일단 요 에어팟 들어가고요. 그리고 제가 쓰는 파우치, 여기 안에 보조 배터리랑 쿠션 같은 거 다 들어가 있거든요. 요거 들어가고요. 네, 제 지갑. 그다음에 저는 요 미니 쿠션을 또 들고 다니거든요. 요 미니 쿠션까지 하면은 진짜 딱 돼요. 좀 이런 캐주얼한 명품백도 하나 정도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었는데 너무 오랫동안 잘 들고 다닐 수 있는 버버리 백을 구매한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두 번째로 저는 또 <laughs> 버버리에서 구매한 제품이 있는데 바로 짠! 가디건입니다. 이거는 제가 바로 입어볼게요, 그냥. 아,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사실 사이즈가 엑스라지밖에 없어서 엑스라지로 산 거긴 한데 약간 오버핏으로 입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버버리 가디건 같은 경우는 저는 정말로 정말로 살 계획이 없었어요. 제가 원래 잡았던 가방 예산 있잖아요. 제가 그 바게트백이 한국 가격으로 한 200만 원 중후반 정도 돼요. 아무래도 이 가방 자체가 캔버스백 재질이다 보니까 100만 원 한 초중반 정도에 구매를 했어요. 그렇다 보니까 약간 예산이 좀 남았기 때문에 제가 이 가디건을 구매를 할 수 있었습니다. 사실 버버리가 제가 봤을 때는 특유의 체크 무늬가 너무 과하다 싶을 정도의 옷들이 많았는데 이 가디건은 정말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보자마자 이거는 꼭 사고 싶다 했는데 거의 절반을 세일을 하고 있었고 제가 갔을 당시에는 또 운이 좋게 몇 개를 사면은 추가적으로 할인이 또 10%인가가 더 붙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친구랑 같이 이제 구매를 해서 10% 정도 더욱 싸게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최종 가격이 아마 거의 500달러대에 샀던 것 같아서 한국 돈 기준으로 거의 60만 원 중후반? 거의 정말 우리나라에서 절반도 안 되는 가격에 살 수 있었던 거죠. 그리고 제가 갔을 당시에는 저희는 프라다에서 가장 먼저 줄을 섰는데 가장 줄이 많았던 거를 떠올려 보면은 일단 프라다도 꽤 줄이 많았었고요. 그리고 구찌가 제일 줄이 길었습니다. 구찌 줄 엄청 길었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코치랑 토리버치도 줄이 굉장히 길었어요. 의외로 폴로는 줄 없이 그냥 안에 엄청 사람들이 많이 들어가는 구조로 돼 있어서 줄을 안 서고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세 번째로는 짠! 요 아크네 스튜디오의 청바지를 구매했습니다. 여러분, 아크네 스튜디오 청바지 한국에서 가격 얼마인지 아세요? 한 50만 원 넘거든요. 근데 저는 사실 아크네 스튜디오를 머플러 정도로만 생각하고 이제 갔었어요. 근데 아무래도 여름이다 보니까 머플러가 있기는 한데 한 두 가지 종류밖에 없어서 머플러는 뭔가 구매하기가 조금 망설여졌던 것 같고 대신에 청바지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아크네 스튜디오가 생각보다 청바지 맛집이었구나라는 거를 그때 좀 알게 되었고 이 아크네 스튜디오 청바지를 얼마에 샀냐면요. 그 당시 150불을 주고 샀어요. 그래서 이건 말도 안 되는 가격이라 생각하거든요. 근데 그 이유 중 하나가 일단은 아울렛 상품이기도 한데 살짝의 데미지가 있는 상품들이 조금 더 저렴하게 이렇게 150불대 정도에 살 수 있었고 나머지 제품들은 한 200불대 후반, 300불대까지 넘어가는 걸 볼 수 있었어요. 신경 쓸 정도는 아니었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사야 된다 하고 구매를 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아크네 스튜디오 들어가시면 직원들이 너무 친절해가지고 굉장히 편하게 쇼핑을 할 수 있었습니다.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짠!
디젤 신발입니다. 이 디젤 신발도 사실 우리나라에선 거의 준명품급 정도의 가격이잖아요. 근데 진짜 디젤 매장 들어가자마자 신발이 전 제품이 다 75불인 거예요. 말도 안 되는 가격인 거죠, 사실. 환율 따지면 10만 원 안 되는 가격? 디젤 신발이? 그래서 이건 사실 제가 그때 당시에 생일이었어서 친구가 생일 선물로 줬던 제품입니다. 그리고 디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옷들이 엄청 다양하더라고요. 뭔가 내가 좀 디젤에 평소에 관심이 많았거나 힙한 디자인을 좀 찾으시는 분들이라면은 디젤도 무조건 아울렛 갔을 때 방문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저의 뉴욕 쇼핑 하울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그럼 저는 계속해서 뉴욕 여행 브이로그를 업데이트 해드릴 테니까 제 뉴욕 여행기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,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. 안녕.